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현현기경 179번째 시간입니다. 문제 제목은 당조 독립세. 흑이 둘 차례고요. 좌우 동형이다. 좌우 동형 문제죠. 그래서 흑선의 착점을 얼른 찾아낼 것 같다. 하지만 백의 매서운 반발을 각오해서 수를 읽어야 된다. 자, 이 문제는 이제 수상전 문제는 뭐 귀에서 수상전 문제로 유명한 거죠. 뭐 그냥 이렇게 잡는 수는 없죠. 붙여서 뭐 이런 수는 말이 안 되고, 좌우동형 중앙이 급소. 요 자리는 누구나 찾는데, 자, 여기서 이제 제일 바둑을 맨 처음에 배울 때 이제 하는 수법들이 단수치고 젖히는 수입니다. 자, 이때 흑한테는 맥점이 있습니다. 이거 제일 수상전 처음 귀에서 수상전 할 때 학생들한테 가르칠 때 항상 요런 수가 하나, 둘, 셋, 넷일 때는 무조건 먹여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건 기본적으로. 그리고 귀에서는 뻗어라. 이렇게 되면 백이 걸려 들었습니다. 이쪽을 단수 치려면 여기를 젖혀서 자충이 돼서 안 되고, 여기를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놔야 되는데 또 젖혀서 양자충에 걸려서 백이 몰살을 당합니다. 자, 이거는 완전히 걸려든 거죠. 항상 요런 수는 기본적으로 귀에서 이제 처음 수상전 할 때 많이 하는 실수입니다. 그냥 이렇게 젖히면 그냥 뻗으면 여기를 이어서 이런 단수가 돼서 안 돼요. 이때는 무조건 먹여치는 게 기본입니다. 이건. 그리고 뻗는다. 그쵸? 여기를 놓으면 여기를 젖히고, 여기를 놓으면 여기를 젖혀서 양자충 돼서 백이 몰살을 당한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면 안 되고, 여기 두고 둘 때 혹시 이쪽을 젖히면 먹여칠 때 백은 따면 안 된다는 걸 느꼈죠. 그러니까 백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이렇게 패를 만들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패는 패인데 지금 흑이 따는 패가 됐죠. 백의 입장에서는 백이 패감을 찾아야 돼요. 근데 여러분 바둑 두다 보면 패감 하나로 승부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죠? 백이 패를 써야 되는 패하고 흑한테 패를 쓰게끔 만드는 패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 이거는 지금 이 수순, 이 진행은 지금 백이 실패죠. 왜? 백이 선패가 될 수 있는데 내가 먹여칠 때 흑이 너무 흑이 따먹어도 내가 패감을 써야 되는 패라 이거는 같은 패지만 실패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백은 이쪽으로 단수 칠지 이쪽으로 단수 칠지는 항상 아껴두고 먼저 붙이는 게 행마의 수순입니다. 자, 이때 흑이 다른 데 두는 수법은 없어요. 여기 두면 여기 뻗어서 그냥 죽어요. 이거는 먹여치고 암만 뭐 해봐야 이거는 입구 짜놔서 이건 죽어요. 그러니까 여기 놨을 때 흑은 오로지 버티는 수가 잡는 수밖에 없어요.
이때 백이 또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돼요. 흑이 여길 있기 때문에 아까랑 똑같은 또 패가 되는데 흑이 따먹는 패가 되기 때문에 실패가 돼요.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어떤 패를 하냐, 패를 해도 이렇게 단수 치고 요렇게 패를 해야 됩니다. 아니, 흑이 따먹잖아요. 이게 얼핏 보면 흑이 따먹을 것 같지만 백이 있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이걸 잡으러 가야 되잖아요. 그럼 백이 따먹는 패가 되기 때문에 흑이 팻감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 패가 훨씬 낫죠. 백의 입장에서는. 흑이 팻감을 써야 되니까 팻감이 없으면 그냥 따고 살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흑이 좌우동형 중앙 급소를 놨지만 여기 둘지 여기 둘지는 아껴뒀다가 일단 뭐 백이 이쪽을 붙이면 흑은 이걸 잡는 게 무조건이고요. 백이 이때 덜컹이 단수 치면 똑같은 패가 돼서 백이 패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실패가 되죠. 이때는 요렇게 단수 치고 요렇게 패를 해야 돼요. 흑이 따먹었다고 해서 내가 팻감을 쓰는 게 아니라 이걸 잇는 시간이 생겼다 이거죠. 그러니까 흑은 잡을 때 내가 이제 따먹는 패가 돼서, 그쵸, 흑이 팻감을 써야 되니까 백선패가 돼서 백이 유리하기 때문에 요 수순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179번 문제 해결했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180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